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동해안에 최대 140억 배럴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 가능성이 높다. 요걸로 또 여론몰이를 하고 천연가스는 29년, 석유는 4년을 쓸 수 있는 양이래요. 최소 5개의 시추공을 뚫어야 하는데 한 개당 1,000억이란다. 그래서 오늘 산업부 탐사 시추 계획을 승인했대요. 와, 요것도 꿀빠는 세력들이 있겠지. 김건희가 차명, 차차명으로 주식 투자도 해놨고 주가 조작해서 오빠 우리 좀 있으면은 탄핵이든 하야든 해야 되니까 그만두기 전에 한번 땡기자 <laughs> 이런 게 아닐까. 요게 과연 먹힐 시대라고 보나. 지금 우리 국민들을 박정희 정권 시대 사람들로 보고 있나. 아니 박정희 때 한번 했던 거 아니야. 1976년에 연초를 흥분시킨 용급 낭보 석유가 나왔다. 박 대통령 연두 회견이 던진 충격파 들뜨지 마시라. 시민들 부푼 꿈 꾸고 이때 막 희망회로 돌리고 순박한 시민들이었다고 이때는. 근데 지금 우리 시민들도 세상이 교활해지니까 많이 교활해져서 <laughs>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써. 주가 조작하나? 탄핵 안 당하려고 지지율 모으려고 하나? 보수 지지자들도 그런 생각해. 포항에서 석유가 나왔다는 사실을 보도하는 1976년 1월 15일자 경향신문 기사야. 이때 희망회로 돌리고 민중들 개 돼지로 선동질해서 행복하게끔 만들었지. 원래 독재 권력은 이런 짓들을 해. 전두환 때도 프로스포츠 시작했잖아. 프로야구, 프로축구, 정신없게 거기에 몰두하게끔 하고 바보 만들기, 우민화 정책. 일본에서도 오랫동안 했던 거야. 3S 정책이라고 해. 3S, 섹스, 스포츠, 스크린. 스크린은 영화, 드라마 뭐 이런 거지. 그래서 성문화 개방시키고 스포츠에 몰두하게 정신 빠지게 해서 민중들이 뭉치지 못하게 만들고 영화, 드라마 이런 거로 선동 세뇌질하고 거기에 빠지게 만들고 그거에 완전히 이제 넘어간 게 일본 국민들이야. 얘네들은 아예 시위다, 복동이다 이런 거 생각도 없어. 일본 애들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이고. 근데 그 3S가 지금 똑똑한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먹힐 거라고 보냐 윤석열아. 80년대 에로 영화 전성기였어. 그때 산딸기다, 변강쇠, 옥녀 시리즈 별의별 거 많이 났어. 애마 부인이다. 김부선이 리즈 시절에 활약하던 게 8, 90년대. <laughs> 스포츠를 발전시키고 싶은 생각 없었는데 전땅크는 쿠데타 일으켜서 정권 차지했으니까 국민들 바보 우민화 시키려고 프로축구 출범, 프로야구 출범, 에로 영화 풀어주고. 윤석열이 지금 쇼한 거는 빤히 보여서 <laughs> 먹지도 않아. 어리숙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나 막 희망회로 돌리고 이러겠지. 이거 다 구라였잖아. 박정희 이때 안기부에서 이거 조작한 거야. 인기 높이고 지지율 높이고 민중들 개돼지 선동 세뇌해가지고 박정희 찬양하게 만들고 이러려고 안기부에서 이 쇼를 한 거야. 포항에서 석유 나왔다. 유신체제 이거 유지시키려고. 포항 석유설은 명백히 박정희 대통령이 국민에게 거짓말한 거다. 이거 구라였어. 완전 구라. 포항에서 경제성 있는 석유가 나온 뚜렷한 증거가 없었는데 질이 좋은 석유가 나왔다고 발표를 해버리고 일부러 한 거야 이거. 온 국민을 그렇게 뜨겁게 달구면서 희망차게 만들고 이러면서 박정희가 잘한다 잘한다 하려고 유신체제 계속 유지시키려고. 그래서 유신체제 유지에 이 포항 석유설이 아주 중요한 작용을 했어. 그거를 카피하는 윤석열, 70년대 전략을 카피하는 바보 윤석열. 지질학자 곽영훈 박사가 이것이 지질학적으로 불가능한 곳에서 나왔대. 이건 공작이었다고.
안기부 공작이었어. 그것도 양이 10리터 정도로 끝난 건 이상하다고 했대. 그래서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키스트에 의뢰해서 분석했는데 키스트에서 분석 결과만 제시했지 원유의 여부 판단은 하지 않았다. 그래서 포항에서 석유 원유가 났다고 청와대에 올라간 물질 분석해보니까 이게 원유가 아니고 경유를 청와대에 올렸대. 박정희한테. 이건 안기부 공작질이었어. 그냥 쇼. 어떻게 시커먼 원유가 나와야지. 정제낸 경유가 나오냐. 가짜 석유 수동의 진원지 포항. 요거를 경북 영일만에서 쇼를 해서 전 국민을 선동을 해서 박정희가 정권을 찰지게 유지하려고 했던 거였는데 그거를 윤석열이 똑같이 한다? 우리 국민들이 인터넷이 없는 줄 아나? 과거 기사 검색도 안 되는 줄 아나? 윤석열은 국민들을 너무 우습게 봤다. 아마 주가 조작도 일석이조 3조로 김건희가 오빠 오빠 발표 그거 할 거 맞지? 그래 할 거야. 아 그러면은 내가 차명이나 차차명이다. 이거 우리 엄마 오빠 친척들 다 동원해가지고 한국가스공사, 대성에너지, GSE, SK가스, 경동도시가스 요거 한 20억 원어치만 사놓을까? 아니 더 질러. 이거 나올라. 알았어 오빠. 오빠 나이스. 엄마한테 동원해서 한 50억 질르라고 할게. 하루에 30% 올랐어요. 한국가스공사가. 10억 넣으면은 3억 번 거야 하루 만에. 100억 넣으면 30억 버는 거고. 임기 마치기 전에 한번 땡기자 오빠. 이재명 찌재명 의석이 너무 많고 조만간에 우리 하야해야 될 것 같아 오빠. 끝내기 전에 한번 땡기자. 그런 것 같아. 도이치모터스 그 주가 조작도 했던 모녀가 이까짓 거 빼박으로 대통령이 발표하는 거 이 찬스를 놓치겠냐? 요거는 아주 합법적이라고 주장할 만한 건이지. 이거를 왜 차명으로 안 샀냐? 오히려 욕먹을 짓이야. <laughs> 장난쳐. 당연히 차명, 차차명, 차차차명으로 주식을 사놨겠지. 안 살 리가 없지. 그렇게 돈에 환장한 가족들인데. 윤석열이 포항 앞바다에 140억 배럴의 석유 가스 매장의 가능성이 크다고 시추 계획을 승인했대. 취임 후에 첫 국정 브리핑을 열어가지고 유수 연구기관의 검증을 마쳤대요. 유수 연구기관 이거 진짜 맞아? 액트지오라는 미국의 유수의 시추 탐사 전문 업체한테 맡겨서 찾아봤대요. 석유 원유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결과를 받았대는데 여기 주소 찾아보면 ACT GEO 텍사스주의 휴스턴에 있는 일반 가정집이야. 주소가. ACT GEO 주소지 찾아보면. 근데 이게 진짜 가정집 아니더라도 회사 규모가 2명에서 10명 정도고 개인 사업이고 읽어보면은 이거를 진짜 전문적으로 탐사하는 업체도 아니에요. 이게 진짜 실체가 있는 회사라고 하더라도 페이퍼 컴퍼니로 주소만 달아놓은 거야. 그냥 일반 주택이야. 구글 맵에서 보면은 리스예요. 사람도 안 살아. 몇 달째 비어있는 집이야. 렌트 주려고 빌려주려고 매물로 나온 집이라고. 주소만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요거 안에 또 찾아보니까 텍사스주의 휴스턴에 344 West 22nd Street 이 주소인데 액트지오라는 회사가 세계 유수의 석유 시추 분석하는 업체라는데 한 달에 7,000불이래 월세. 그래서 지금 매물 나온 상황이라고. 그냥 일반 가정집이야. 그냥 여기 사장님이 살았던 자기 집 주소에다가 그 회사 명의를 주소를 옮겨놓고 대단하게 여기서 시추를 하고 분석을 하고 이런 아무런 설비도 없고 장비도 없고 직원도 없고.
근데 이 ACT GEO 홈페이지 가보니까 뭐 티셔츠 팔고 있대더라. 80달러짜리 남성 컬럼비아 필드 셔츠라고 티셔츠 팔고 있어. 대한민국 대통령이 공식 언급한 세계 유수의 지질 탐사 분석하는 회사가 티셔츠 팔고 있는 가정집이야. 다누림 건설이 또 연상이 된다. 완전 사기꾼 정권 다 깜빡 쳐놔야지 빨리. 인터넷 현자분들도 요 회사 찾아보니까 이건 지질 탐사 회사 아니다. 얘들 소개문 보면은 지구과학 컨설팅 및 교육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컨설팅, 교육 및 경력 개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게 제대로 된 회사라고 하더라도 지질 탐사 같은 거는 아예 못하는 회사야. 뭐 지역 탐사 연구, 고해상도 생산 규모 매핑 이렇게 빤히 검색하면 나오는 거를 어떻게 생구라를 쳤을까? 대국민 사기극. 윤석열 이것도 탄핵 사유로 넣어야 돼. 이거 사기 쳤으니까. 그래서 자신들 업체의 지구과학 교육에 대한 철학이 층서학, 구조지질학, 지구물리학이라는 세 가지 기초 학문을 기반으로 합니다. 초기 경력의 지구과학자가 탐사에서 생산까지 과제를 성공적으로 완료할 수 있도록 교육 컨설팅 정보를 제공해주는 회사지 지질을 탐사하고 포항에 와서 바다를 파헤쳐보고 기계로 측정해보고 이런 것도 안 한 회사야. 그런 거 할 만한 능력도 안 된 회사고. 윤석열 요걸로 수사를 해야 되는데, 끌어내려야 되는데. 네, KBS를 비롯해서 온갖 적폐 언론들이 하루 종일 요걸 보도를 해주더라. KBS에서 포항 앞바다에 석유가스 대량 매장 가능성, 윤석열 대통령 영일만 앞바다에 막대한 양의 석유와 가스가 나올 수도 있다. 140억 배럴 매장 가능성 있다. 시추 성공률 20%다. 2035년 상업 생산이 기대된다. 동해 140억 배럴 석유가스 매장 경제적 효과는 석유 매장 가능성 영일만을 가다. 이거 예전에 이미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예전부터 다 얘기를 하던 거를 자기가 대단하게 발견해서 시추하는 것처럼 쇼를 하면서 국민 선동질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 발표해서 윤석열 지지율 올라가면 우리나라 국민들 쓰레기들이네. 인터넷에 있는 현자분이 이렇게 정리해놨어. 이번 사태에 대해서. 석유공사 피셜 이번 시추의 성공률은 10%라고 했는데 윤석열 정부의 발표에서는 20%라고 했대. 최소 5개를 시추를 해야 되는데 시추 하나당 1,000억이 들어. 최소 5천억은 쓰겠다는 거야. 근데 최소 5개에서 20개까지 시추를 해봐야 되는 건데 최소 5천억에서 2조까지 쓰겠다는 얘기 아니야. 요걸로 막판에 윤석열 퇴임하기 전에 한번 땡기자고 질른 것 같아. 땡기고 탄핵 시기를 조금 더 늦춰보려고, 만약에 이재명이 탄핵을 한다 이러면은 또 지지율을 다시 높여보려는 심산인데 요거에 넘어가는 사람은 깜깜한 사람들이지. 보수 쪽에서도 이거 이상하다 그럴걸. 또 석유 탐사업체를 검색해보니까 미국 텍사스 휴스턴에 위치한 회사인데 직원이 두세 명이고 단독주택이야. 가정집이고. 브리핑을 산업자원부 모든 공무원들이 이거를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대통령이 혼자서 독단적으로 발표를 해서 멘붕을 느꼈대. 산자부 모든 공무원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윤석열이 독단적으로 한 것이 아닌가도 싶고, 김건희가 지령을 내려서, 아니면 천공 스승이 <laughs> 2주 전에 영상에서 언급을 해서 김건희가 아이디어 얻고 오빠 이거 한번 지르고 우리 한번 땡기고 그만두자 이랬을 수도 있고. 그래서 주가 한번 우리 땡기고 이것저것 시추한다고 해서 돈 쓸 때 우리 오빠나 엄마 친척들 아는 사람들 차명 차차명으로 회사들 좀 돈 벌게 해주고 우리 그만두자 오빠. <laughs> 그래서 이 석유 관련 브리핑을 산자부 공무원들은 물론이고 아무도 모르고 있었대. 윤석열이 브리핑 10분 전에 급발진으로 혼자서 발표를 했대. 이거 김건희와 윤석열의 자작극이 아닌가 싶다. 끝내기 전에 김건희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거 알겠지? 올해 안에 어찌됐건 하야건 퇴진이건 해야 되니까 오빠 아직 찰지게 못 해먹었는데 찰지게 한번 현금 땡기자 오빠 이러고 윤석열 김건희가 독단적으로 한번 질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요거 이제 탄핵은 더 빨라질 수 있어요. 물어뜯어야 돼. 해프닝으로 넘길 게 아니야. 민주당은 수사하자고 물어뜯어야 돼. 계속 공격하고. 그래서 2주 전에 천공이 산유국 된다고 유튜브로 떠들었지. 근데 해당 지역은 이미 10년 전에 채산성이 없다고 판정을 받은 지역이야. 어떻게 이렇게 투명한 사기를 치나.